올려 있어. 규야 듀오 할래?
형 나랑 돌아가?
너 몇 점이냐? 아 뭐야 91등이네?
왜?
아, 다른 아이디로 올게 내가. 한 판만 하는 거 어때?
아 오케이 일단 하자, 그러면.
나 중요한 미션이 달려있다고. 잘하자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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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킬당 10,000원 미션 가보자.
아, 미안. 킬당 10,000원 미션이 말도 안 되는 일이 있었는데 제가 흘려보냈네요.
이번 판 가즈아.
이번 판 가자고요? 아, 또 이러시면 제가 또 이렇게 입꼬리가 올라가는데? 오케이. 킬당 10,000원 이번 판 가보자. 킬 개많이 할 거예요. 저 진짜 이거 감당 되시나요 이거? 아, 내가 팬분 돈 뜯어먹는데 양아치인가? <laughs> 여러분들 제가 돈에 미친 사람처럼 보이지만 미치진 않았습니다. 아, 뭐야.
어?
아, 왜 하바나야, 씨.
이겨줄게.
하바나야.
하바나 이겨줄게. 내 맵이잖아.
하...
바로 위도 들어버리지 나는.
아, 그러네.
아 팀에 정호 있어. 졌어 이거.
정호 아니야, 이거. 정호씨, 제가 한번 보여주죠? 옷이, 잼밥.
한조 할 걸 그랬다 이거.
아, 너가 따줘. 다 딸 수 있잖아.
아 형 후방이라 딸 게 없어.
나 내려와 줄 수 있나? 빨리 내려와야 될 것 같은데.
어, 오케이. 네, 지나갈 때 찍을게.
한조 반피. 띵아보자. 방벽 관리, 방벽 관리. 띵아보자.
오.
방벽 쳐줘.
찍어줄게.
띵아보자.
바로 난 죽어버리고 한조를 해버려. 아니 기다려봐.
띵아보자.
이 조합에는 위도를 할 수가 없어.
한조 보자. 이거 좀 풀어줘야 될 것 같은데? 승환님, 풀지 말고.
오케이. 야, 저 오래서 단대기 없는 거 못 잡나?
보자. 뺐다, 이거. 한조 한조.
너무 아파, 잠깐만. 나 킷 좀?
야, 위도 왼쪽 2층에. 저거 뭐냐?
어디?
당황스럽네? 위도 왼쪽 2층에. 오, 이거 좀 붙여줘야 될 것 같은데? 시그마랑.
무는 중. 요. 왼쪽 앉아, 내 왼쪽 앉아? 찍어줄게.
한조 보자, 한조 보자.
아 잠깐.
알았어.
오리사 필인데?
야, 저 오래 숫자에, 오래 숫자에. 위도 어디야?
우리 한조 12로 캐리. 위도 정면에.
위도 안 보여.
야타 반피야. 야타 보자, 반피야. 야타 보자, 오른쪽에.
위도 왼쪽?
됐어.
나 공 줄게. 아, 좀 와주세요.
위도 컷이야, 위도 컷.
야, 시그마 뺐다, 괜히. 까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힘을 잡으면.
네,
앞으로 빼야겠다.
상관없다. 콩으로 나가자.
돼지 새끼야.
둘. 아, 나 녹아본다.
우도 음파 찍었다.
한쪽 찍었어?
나.
한쪽 컷?
또 봐줄 수 있나, 우리?
위도 어디야?
오른쪽에 시그마 관련.
위도 보러 가는 중.
또.
3초 뒤에 보일 수 있어. 아, 하나, 둘, 셋, 위도 보는 중!
시그마 필인데?
위도 컷?
시마. 얘네 시마.
정호야 조화 좀 줘라. 정호야 조화 좀 줘라.
아, 다 이러면 안 돼?
다일이 어디 새끼야 솔저잖아?
어, 너무 아픈데? 너무 아픈데! 살려줘! 제발! 살려줘!
너는 나한테 그렇게 욕을 해놓고선 그렇게 받고 싶어?
쪽에.
나 언제부터 솔저였냐?
다 이란데? 잘하는 애들 하던데.
아, 한조 잘하는 애들은 자일도 하냐?
그래, 왼쪽에.
처음 알았다, 야.
나 일단 올라가서 해줄게.
오른쪽 지나갈 때 우리 시그마으로 갑시다.
진짜 이거. 바티브리, 바티브리. 얘 왼쪽으로 같은데?
왼쪽으로 오네? 왼쪽 시그마로 가자, 이거. 쟤 철 없어.
때려 왼쪽.
갈까?
바티브리 해야 돼.
가자!
오케이.
지금이다! 지금 걸어요!
저 가능? 야, 시그마.
케어 좀요. 거점 케어 좀요. 거점 케어 좀요.
보여요. 이거 커팅 있나?
불이나 시그마 다
시그마.
얘네
필인데?
시그마 필.
누가 돼?
시그마 안 돼?
시그마 갈리고.
진짜 시그마 안 돼? 어, 나 박밀.
예. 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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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만.
시그마 필.
땡겨줘, 땡겨줘, 땡겨줘.
오케이.
나 뒤로 갈게, 뒤로 갈게.
아. 프리원, 프리원.
하나, 둘, 셋.
프리원.
다개피, 다개피, 다개피.
프리원, 프리원. 우리 선수.
트레도 필.
피가 너무 아파요.
네.
야, 상대 집 넓다, 저기. 나 뭐 직구경하고 있어. 어, 나 잘못 눌렀다.
엘리먼트 해줘요. 아, 시그마공 있겠는데? 이거 시그마공 하도 잘 살게요. 얘네, 우리다?
왼쪽 온다, 왼쪽. 왼쪽 오면 내공으로 할게, 내공. 음파 돼, 음파?
어, 돼.
갈게!
못했어.
오리사, 보자, 볼 뒤에 던졌다. 볼 던졌다. 야, 파티 보자, 파티 보자. 파티 봐.
아주 필이야. 왼쪽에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화면 같다. 나 좀 잡고 올게.
화물에 포인트, 포인트. 한조 필.
좋아.
모았다.
해보자.
오롱.
보자, 보자.
뭐야.
봐.
뭐 잡아야 돼! 저 만원이야, 잡아! <laughs>
들어갔고.
볼 필인데?
잡아! 죽어, 이 새끼야! 나이스!
여기 시그마 미쳤는데?
야, 왼쪽에 시그마?
시그마 미쳤다.
오케이, 오케이.
어디, 시간 어디 미쳤어?
아, 나 이렇게 못 하는데?
어디. 어, 씨발, 내가 미친 것 같은데?
그, 끝까지.
정아, 총알! 제발! 써줘! 빨리!
아니, 아니. 그냥. 여기까지!
<laughs> 좋았다.
야야야야야, 벨 뛴다, 지금.
야, 나 용샤 좀.
이렇게.
어, 따뜻한데?
그만해, 그만해.
어, 야, 나 아파! 아, 종호야, 힐!
아우, 씨. 빡쳐, 진짜.
화면 틀어, 님들아.
저 시그마 공.
야, 레드를 밀자, 레드를 밀자, 왼쪽.
매즈 랠리 가자, 랠리 가자, 랠리 가자, 랠리 가자!
한조 정면에, 한조 정면에, 한조 정면에.
파티피, 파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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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줘!
같이 보자.
뭐야. 잠깐만.
시간, 시간, 아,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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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잡아?
봐. 한조 볼 수 있냐? 아, 이거 빼지 마봐, 빼지 마봐, 빼지 마봐.
여기 랠리다.
낙해줘, 낙해줘. 우리, 어우, 야, 한주.
잘 찍었는데? 시그마 개피인데?
한주 잡아야 돼, 한주.
시그마 완피?
아, 죽었다.
무조건.
한주짤. 할만한데?
왼쪽 시그마 용 안 되냐 저거 용? 찍어줄게. 왼쪽 시그마 용대 왼쪽?
기다려봐.
뭐야, 이거.
나 물려, 나 물려, 나 물려, 나
아,
야, 왼쪽 물렸어.
물려.
내가 봐줄게, 내가 봐줄게, 내가 봐줄게 이거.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야, 이거 시그마 쪽 좋은 거 되냐, 지금?
그래, 시그마 쪽 미는 거 아니야?
아, 넣어줄게.
야, 밀어줄게, 밀어줄게. 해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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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보자, 보자.
어, 좋댔고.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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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시그마 던다.
브리컷, 브리컷.
야, 시그마 이격이야. 제발.
야, 볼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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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서 볼.
야, 오른쪽 야타 뭐냐, 오른쪽 야타 뭐냐?
나 맥크리 잡고 올게.
야, 볼필인데, 저건?
좋아. 야, 나 간다.
동원 시그마 컷.
야, 트레 있어. 야, 불 진짜 오냐, 불 진짜 오냐. 야, 불 진짜 오냐.
진짜 원이야? 나 한입 주면 안 돼?
어, 죽었어, 근데.
트래피.
트레만 봐, 그럼.
아, 좆됐다. 트레이서 브리기트 언제 왔냐? 왼쪽만 버티면 나 진짜 그거 있어 님들아. 나 지뢰 있어 지뢰.
나 초월 있어.
트래보,
어, 철도 있다, 철도. 야, 얘들아,
어, 나
트레도 된,
던져, 던져.
살았어야 되는데 트레 그냥 잡으러 괜히 갔다잉?
젠.
좋아.
초월 있어 쟤네?
철, 나 철 뺐어, 철 뺐어, 철 뺐어. 거점하자, 거점하자.
우리 불이 살려야지.
브리님, 나 초월이야.
거점 깔아줄게.
아, 아이고, 죽었네. 디바 보자, 나 이러면 죽겠다.
할만하지 않을까?
나 캐면 되나, 진짜? 디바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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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원,
볼컷, 볼컷.
시그마 시그마.
디바원, 디바원.
나 밟아줄게. 나 죽어. 더 이상은 안 돼.
나 맥크리
더 이상은 안 돼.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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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해?
좋아.
나타 보는 중, 나타 보는 중.
너무 아파요.
아쉽다.
까비.
말해주세요. 나 똥줄 받아요.
소종 한 번만 쓸게요.
네. 저쪽에 브리 들어갔다, 트레랑.
그 소저공 그거 뭐야 그거 어디다 써먹어
그래서 누가 맞아주냐, 그거? 근데 시그마인데. 나왔다, 일단.
소종으로 킬할게.
그거. 어, 계란 인정.
믿어볼게. 아, 볼 간다, 볼 보자, 볼 보자.
아, 뭐야. 아, 왼쪽에 불이 있네? 어, 나 쫓겨나야 돼. 도망쳐! 야,
잘 좀, 트랙해요.
시그마 필인데?
이거 궁이 없는데?
좋아.
진짜 야, 너밖에 없어, 기회야. 보여줘야 돼. 야, 이거 시그마 안 되냐?
어, 좋아. 네.
시그마 밀어줄게, 시그마 밀어줄게.
아니, 이거 앞에 밀자, 이거.
시그마 잡아봐. 진짜.
시그마 보자. 야, 저 애쉬, 저거 애쉬 안 되냐? 저거, 의서가 안 해?
아, 애쉬 안 되고 나 야타 잡을게. 야타 혼자다.
좋아. 오케이. 좋아. 애쉬 보자, 애쉬 보자. 브리원, 브리원. 이사 트레 역행 없는 거긴 해.
야, 한 명 나갔다!
근데 나 개피야.
야, 이겼다, 이거! 한 명 나갔다!
뭐야.
뭐라는 거야, 빨리 바꿔. 우리, 이게, 이거 정면 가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얘네.
어쩌래, 트레, 님들아.
애시컷, 애시컷!
야, 볼 나이스. 볼 이상한 짓 한다. 나 볼 볼게.
야, 야타 원이거든, 야타 원이거든, 이거? 야, 브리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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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브리원.
잡아줄게, 잡아줄게.
다원 그냥. 네, 네.
야, 이거 잡게 해주면 안 되냐, 이거?
뭐, 애쉬 서열 정리를 해서 이겼다고 볼 수 있지, 나는.
치진 않았습니다. 10,000원 나갔다고요? 10,000원 나갔다.
봐.
<laughs> 아니, 사람이 아니라 10,000원이 나왔다고?
이거 미션 걸려있는 것 같은데 나 던져도 돼? 이거 지자 우리.
어? 어, 무슨 소리야? 여기 니 미션도 있어.
아, 그래?
어, 열심히 해야 돼.
어, 열심히 할게.
우리 뭐 잡으러 가자.
어, 가자 가자.
어, 나 왼쪽 위도 잡으러 갈게.
위도 왼쪽? 어, 나 너무 아픈데? 볼 뒤에.
나 존나 아픈데? 야, 얘네 뭐야?
볼컷.
브리기트 왜 여기 있냐? 어, 잠깐만. 어, 트레이스는 왜 여기 있어? 나 잠깐만. 나 지금 킬할 수 있는 건 유일하게 호그 아니냐, 이거? 나 오늘 낚시 한번 하러 갈게. 아, 근데 재미없게 왜 나가냐?
바트컷.
이러면은 솔직히 킬 계속 내면은 너무 양아치잖아. 안 잡을게요.
형 양아치 맞잖아 원래.
<laughs> 뭐 하는 거야? 나는 잡을 의향이 없어.
내가 나올게 그러면.
어, 그래. 아, 근데 양심이 있지. 어떻게 여기서.
이 형 방송 켰다고 이미지 관리하는 거 봐. 와, 나 진짜.
근데 기회에 딱 이제 너가 만약에 후원했다? 나 지금 상대 집 앞에서 농성하고 있어.
<laughs>
<laughs> 너 내가 킬당 10,000원 하면 너 어떻게 할 거야?
70kill 박아버리지 나는.
너 상대팀한테 귓말 걸 거 아니야? 죽어주셈.
당연하지. <laughs> 5만원 찔러주고 70만원 얻어가는 거지.
<laughs> 와, <laughs> 확실하구나 너.
죽어주고. 너무 달아, 너무 달아.
근데 너만 그런 게 아니야. 나 지금 이게 다 씌워야 돼 지금. 아! 아! 아, 저거 거의 윌리원카 그거 뭐야 그거.
와, 31kill 달달하다.
나 그 집 왔어 야.
아니 형, 그래서 뭐 미션 성공이야 뭐야? 뭔 미션이었는데?
어, 나? 킬당 10,000원 미션.
형 몇 킬 했어?
나 21kill.
나 31kill. 내 킬로 가자 그러면. 우리 듀오니까.
아, 그런가? 합치면은 52kill 아니야? <laughs> 농담이고.
<laughs>
근데 21kill. 야, 나 21kill 했는데?
왜 이렇게 적게 했어?
아, 야, 마지막 양심이 저거 어떻게 잡냐. 어, 뭐야, 30만원 쏘셨는데?
리그 끝나고 고생했다고 응원 후원하고 싶었는데 생방 아다리가 지금 맞아서 키읔.
님들 30만원 쐈대요. 저희 방은 30만원 없나요?
다음 시즌도 화이팅 피어리스님.
님들? 저희 방은 30 없나요?
와, 와, 호로록 777님 진짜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 이거 머리 박아야겠다. 아, 나 감사합니다 진짜. 아, 나 진짜 뭐야, 30만원? 아, 내 두 손 꼭 모아서 내가 진짜 감사하다. 내가 절해야겠다. 호로록님 앞으로. 아, 예. 말은 없었어요.